안녕하세요, 필드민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최고의 철판 요리를 맛보러 왔는데요. 미슐랭에도 등재된 곳이죠. 그랜드하얏트 호텔의 테판입니다. 여기도 예약이 굉장히 빨리 마감되는 곳이라서 5월 말 식사를 위해 2달 반 전인 3월 초에 예약을 잡아놨어요. 근데 하필 이날 바이든이 여기에 투숙 중이었거든요. 경찰차랑 시꺼먼 거대 밴, 가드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호텔에 입장할 때에도 이렇게 입구에서 엑스레이 검사까지 했습니다. 그래도 화장실에서 V샷 하나 남겨주고 오늘의 목적지를 향해 지하 계단으로 내려가 볼게요. 이날 로비에 호텔 이용객 절반, 경호원이랑 경찰이 절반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 최고의 철판 요리라고 소문이 자자한 테판은 그랜드하얏트 호텔의 지하 왼편으로 따라 들어오면 만날 수 있는데요. 예약의 경우 전화가 가장 빠르고 편리한 것 같아요. 2달 이후 예약까지 받아주시니까 주말이나 특별한 기념일에 방문하실 분들은 꼭 미리 예약하셔야 합니다. 테판 내부입니다. 저는 1인 13만원짜리 런치 코스를 먹으러 왔고 좌석에서는 두 종류의 view를 볼 수 있는데 저는 오늘 주차장 쪽 view에 당첨됐네요. 그래도 창이 아주 넓고 파릇파릇해서 분위기가 좋습니다. 이곳은 탄산수를 주문해도 추가 요금이 붙지 않는 곳이고요. 철판을 가운데 두고 바 형식으로 쭉 둘러앉는 구조입니다. 도착하자마자 직원분들 응대도 너무 친절해서 좋았고 넓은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햇살과 풀잎들도 좋았어요. 2022년 5월의 코스 메뉴판입니다. 계절에 따라 코스가 계속 바뀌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메인 요리 재료를 생선과 소고기 중에서 선택하면 코스가 시작됩니다. 식사 시작 전부터 철판 위에서 음식들이 준비되는 모습이 보이네요. 이런 철판 요리의 장점은 눈앞에서 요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긴 식사 시간이 지루하지 않고 더 재미있다는 점이겠죠. 두 분의 셰프님이 각각 한쪽씩 맡아 코스를 진행해 주시고요. 다양한 요리 재료가 착착 준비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어느새 코스 요리가 시작됩니다. 가장 먼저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작은 제철 요리가 나왔어요. 미니 와플과 타르트입니다. 너무 귀여운 초소형 사이즈의 와플 사이에는 푸아그라가 들어있고요. 위에 콕콕 얹어진 컬리플라워 퓨레와 보라색 꽃잎이 아주 섬세해 보이네요. 연어알을 품고 있는 타르트는 톡 터지는 연어알의 짭짤함에 바삭 담백한 타르트 쉘의 맛이 더해지며 독특하고 재미있는 식감을 선사했습니다. 둘 다 맛은 무난했네요.
다음 요리의 재료인 제주도 알배기 배추와 채소가 철판에 볶아지는 모습입니다. 이번 요리는 신선한 백합찜인데요. 철판 위에서 맛있게 볶아낸 봄철 채소들과 뜨끈하게 우러난 백합 국물을 함께 내어주십니다. 위에 예쁜 식용꽃을 얹어 나온 백합찜은 모락모락 김을 피우고 있었는데요. 먹음직스러운 생김새와 차곡차곡 쌓아올린 백합의 모습을 보니 안 먹었는데도 벌써 맛있는 느낌입니다. 백합찜 아래에는 뽀얀 육수와 함께 아까 철판에서 구운 채소들이 들어있었는데요. 제주산 알배기 배추가 아주 아삭아삭하더라고요. 백합도 꽤나 사이즈가 큰 편이라서 좋았고요. 탄탄하면서도 쫄깃한 조개의 식감에 뽀얗고 깔끔한 육수의 맛이 더해지니 어제 술을 안 마셨는데도 해장이 되는 듯 속이 풀리는 맛입니다. 크게 자극적이지 않으면서도 깔끔한 맛이라서 더 좋았어요. 누가 먹어도 잘 먹었을 것 같은 맛이랄까요? 다음 메뉴는 제주 흑돼지 삼겹살 요리입니다. 간장 베이스 소스를 활용해서 4시간 이상 조리한 흑돼지고요. 겉에 케일잎을 감싸 내어주셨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주황색은 보리 강된장 밥이고요. 접시의 가장 아래에는 돼지고기 육즙으로 만든 주가 있습니다. 비주얼을 봤을 땐 뭔가 보쌈이나 수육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정갈한 한식 코스 요리 같은 느낌도 났고요. 뜨끈뜨끈 아직도 열기를 머금은 흑돼지 살코기가 정말 부드러웠고요. 촉촉부들 야들한 돼지고기에 간장 소스의 짭짤한 감칠맛이 더해졌고 고기의 겉을 감싸고 있는 케일잎이 깔끔함을 담당하네요. 특히 이 보리밥의 경우 강된장 소스가 되게 촉촉한 게 약간 리조또 같은 느낌이었고요. 분명 한식인데 뭔가 양식의 느낌이 느껴지는 오묘한 매력이 너무 좋아서 이 보리밥만 따로 한 그릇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메인 요리가 나오기 전에 이렇게 세팅해서 재료들을 먼저 보여주셨고요. 골고루 먹어보기 위해 저는 고기, 친구는 생선을 선택했어요. 철판 위에서 바로 조리해주시는데 기름에 허브를 얹는 순간 뿜어져 나오는 엄청난 향긋함이 인상적입니다. 그런데 생선 같은 경우에는 굽기 시작하니까 그 비린내가 좀 나더라고요. 초반에 비릿한 냄새가 좀 났지만 시간이 지나니까 괜찮았고요. 생선이랑 고기, 황금 마늘을 정성스레 구워주셨습니다. 지글지글 익어가는 모습을 보는 재미가 있는 메뉴네요. 스테이크와 함께 먹을 녹차 소금과 와사비가 준비되었고요. 흥미진진하게 구경한 끝에 메인 메뉴가 완성되어 나왔습니다. 스테이크의 경우 사전에 굽기를 다 물어보고 조리해 주시고요. 고기 주변에 놓인 것은 황금 마늘, 두릅, 트러플 감자 버터입니다.
농어 구이는 붉은 양파가 든 봄철 샐러드와 함께 나왔고요. 농어 두께가 조금만 더 두꺼웠으면 훨씬 더 맛있었을 것 같네요. 생선 꼬리 쪽 부분이라 두툼하지 않은 게 아쉬웠지만 방금 갓 구워낸 만큼 담백하고 촉촉한 점이 좋았습니다. 농어는 담백 고소한 맛이니까 생선이랑 같이 나온 고추장 베이스의 소스를 활용해 드시면 조금 더 다채롭게 드실 수 있겠네요. 껍질 부분이 아주 바삭하게 잘 익혀졌죠. 스테이크의 경우 철판 위에서 기름을 끼얹어가며 구워냈고 무난하게 딱 맛있는 메인으로 먹기 적당한 느낌이었습니다. 와사비랑 녹차 소금을 이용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먹을 수 있었고 특히나 트러플 향이 은은하게 첨가된 감자버터가 취향 저격이더라고요. 잘 구워진 스테이크에 크리미한 감자버터가 더해지니 너무 느끼하지도 않으면서 촉촉하고 맛있었습니다. 기름기름한 메인 뒤에는 새콤달콤한 콤부차로 입가심을 해줬고요. 속 껍질까지 예쁘게 싹 벗겨낸 오렌지도 내어주셨네요. 다음 메뉴는 쭈꾸미 볶음밥입니다. 저는 삼겹살이나 곱창을 먹으러 가도 꼭 밥을 볶아 먹는데요. 테판에서도 고기를 먹고 난 뒤 철판 볶음밥을 해주시니 좋더라고요. 봄에 제철인 쭈꾸미랑 채소, 달걀을 볶아냈고 아주 개운한 물김치도 같이 내어주셨네요. 쭈꾸미 볶음밥에 들어간 쭈꾸미는 아주 야들탱글했는데 이 위에 토핑처럼 바삭바삭한 멸치볶음을 올려주셨더라고요. 야들한 쭈꾸미의 식감에 바삭하고 고소한 멸치가 더해지는 게 포인트였습니다. 그리고 이 밥을 볶아낼 때 고추장을 활용하셨는데 이 고추장의 칼칼함이 너무 매력적이었어요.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어가지고 입술이 좀 화끈하긴 했지만 너무 자극적인 매운맛이 아니라 깔끔하게 입맛을 돋구는 칼칼함이 느껴져서 굉장히 매력적인 볶음밥이었습니다. 특히나 방금 철판에서 볶아 뜨끈하게 내어주시니까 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물김치에는 사과가 들어있어서 조금 더 색다른 맛이었고 너무 개운하고 깔끔해서 원샷 때렸습니다. 볶음밥까지 먹고 나면 이제 마무리로 커피나 차가 제공되는데요. 저는 제주 유채꽃차를 주문했고요. 함께 나오는 금귤 디저트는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합니다. 불쇼가 있거든요. 셰프님들이 되게 센스 있게 이거 하기 전에 미리 영상 찍을 타이밍도 다 알려주셔요. 그렇게 철판 위에서 강렬하게 불타오른 금귤은 이 디저트로 완성되어 나옵니다. 가장 아래에는 홍차 브륄레가 있고요. 달달하게 절인 메밀, 금귤, 아이스크림이 있네요.
아무래도 얘네가 철판 위에서 불탔던 거라 온도가 높아서인지 아이스크림이 생각보다 좀 빨리 녹아내려서 금방 먹어치워야 했는데 브륄레의 탱글함에 오독오독한 메밀도 더해지고 달큰한 금귤이 포인트를 주는 다채로운 맛을 느낄 수 있는 디저트였습니다. 가벼운 디저트라기보다는 정말 하나의 본격적인 코스 메뉴 같은 느낌이었어요. 귀여운 마지막 디저트까지 먹고 나면 진짜로 코스가 마무리됩니다. 여기까지 미슐랭에 등재된 철판 요리 테판에서의 런치 코스였는데요. 솔직히 밥량은 좀 적어요. 마지막 디저트랑 차까지 마시고 나니까 이제 배가 좀 찼다 싶긴 했는데 전반적으로 요리가 되게 깔끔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만족도가 높았던 곳입니다. 친구나 연인, 누구랑 와도 즐겁게 식사할 수 있을 것 같고 특히나 눈앞에서 보는 재미가 있다는 게 큰 장점이겠네요. 전반적으로 맛은 막 엄청 존맛이다 까지는 아니었지만 코스를 다 먹고 나서도 뱃속이 깔끔 정갈한 느낌이라 좋았어요. 이날 같이 왔던 친구는 바로 다음 예약을 또 잡았을 정도였네요. 지금까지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맛있는 식사하세요.